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적인 정교함을 더해 다시 태어난 전설 2025 로열 엔필드 불렛 352 full 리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불렛 352 외관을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클래식한 디자인 요소와 미묘한 업그레이드가 얼마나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입니다. 물방울 형태의 연료 탱크에는 아이코닉한 수작업 pinstripe가 더해져 있고, 크롬 디테일은 고급스럽고 단단한 느낌을 주며 스틸 프레임은 강인하고 근육질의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원형 헤드램프, 높게 배치된 handlebar, 그리고 twin shock rear 서스펜션은 향수를 불러일으키지만 전체적인 마감과 조립 품질은 더욱 정교하고 프리미엄스럽게 완성되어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정말 인상적입니다. 불렛 350은 349 세제곱센티미터 단기통 공랭식 연료 분사 엔진을 탑재해 약 20.2 VP와 27Nm의 토크를 발휘하며 부드러운 5단 수동 변속기와 짝을 이룹니다. 이 출력 덕분에 고속도로에서 안정적으로 cruising할 수 있고 복잡한 도심에서도 여유롭게 주행할 수 있으며 특유의 텁 소리와 정제된 주행감 사이의 균형을 잘 맞추고 있습니다. 이 모델만의 특별한 장점으로는 진정한 살아있는 레전드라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로열 엔필드는 이를 1932년부터 이어진 모터사이클 아이콘이라고 부르며 그 긴 역사와 전통은 수작업 스트라이프 탱크부터 클래식한 실루엣까지 모든 디테일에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 최신 J 시리즈 플랫폼을 적용하면서 이전 불렛 모델보다 진동이 적고 내구성과 주행 완성도가 향상되었으며 클래식 350이나 미티어 350을 타던 라이더들도 이 차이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면 ABS가 포함된 디스크 브레이크는 스타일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약 195kg의 공차 중량으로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가벼운 통근용 바이크가 아닌 존중받아야 할 바이크라는 느낌을 줍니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파키스탄에서는 2025 불렛 350이 약 69만 4,900 파키스탄 루피에 판매된다고 알려져 있으며 일부 정보에서는 특정 버전의 경우 약 35만 6,830 파키스탄 루피의 수입 가격이 제시되기도 합니다. 즉, 현지 구매인지 수입인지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 큰 편입니다. 결론적으로 2025 로열 엔필드 불렛 350은 전통과 현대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클래식한 스타일링과 시대를 초월한 텁 사운드, 그리고 효율적이고 현대적인 J 시리즈 엔진, 향상된 안전성과 정제된 품질까지 갖추고 있어 모터사이클의 감성과 존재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라이더라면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불렛은 단순한 탈것이 아니라 두 바퀴로 쓰는 하나의 이야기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바이크입니다. 원하시면 더 자연스러운 영상용 말투, 한국 스타일 나레이션 또는 600단어 분량 맞춤 편집도 해드릴게요.